자, 자동 핸드 결속기 세팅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처음에 <clears throat> 배터리 빼실 때는 자, 여기를 눌러주시고 빼시면 되고요. 껴주실 때는 그냥 그대로 맞춰서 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배터리의 충전량은 반대쪽에 보시면 누르시면 4칸이 차 있으면 완충이 된 겁니다. 배터리는 한 칸 정도 남았을 때는 꼭 다시 충전을 해주세요. 자, 배터리를 꼈을 때 이쪽에 보시면은 자, 핸드 손잡이를 올려주시면 여기 세팅값이 보이고요. 이 세팅값은 약 30초 정도 지나면은 얘가 꺼집니다. 꺼지면은 다시 작동을 보고 싶을 땐 레버를 한번 올려주시면 작동이 다시 되고요. 자, 이 여기 써 있는데요. 요거는 접합 시간입니다. 자, 약 2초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계속 누르시면 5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1로 돌아옵니다. 자, 기본적으로는 2로 해주시고 세팅해 주시면 되고요. 자, F 보시면 눌러볼게요. 자, F는 텐션입니다. 인장 강도인데요. 자, 계속 눌러볼게요. 9단계까지 있고요. 다시 1단계로 갑니다. 자, 기본은 2에서 3 정도로 세팅을 해주시고 강도가 더 필요할 때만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하면 세팅은 끝난 거고요. 자, 밴딩끈을 접합하실 때는 앞에 있는 쪽이 위로 올라오게 놔주시고요. 그 다음에 레버를 올려서 옆에 껴주신 다음에 놓으면 고정이 됩니다. 고정된 상태에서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타이트하게 당겨지고요. 저쪽 모서리, 뒤쪽 모서리 텐션 확인하시고 완료가 됐으면 레버를 밑으로 눌러줍니다. 자, 완료가 되면 이렇게 밴딩끈이 끊기고 다시 레버를 올려주신 다음에 레버를 올려주시면 여기 잠금 장치가 풀립니다. 이때 그냥 빼지 마시고 기역자로 틀어서 빼주시면 잘 빠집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밑면은 접합부고 윗면은 깔끔하게 잘려 있습니다. 포장 상태는 이렇게 깔끔하게 되고요. 이때 접합부는 보시면 이렇게 녹아 있는데 하얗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돼 있으면 잘 녹은 거고요. 듬성듬성 녹아 있거나 잘 녹지 않거나 붙지 않으면은 아까 전에 이 값을 올려가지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값이 2로 돼 있는데 3으로 올려줘서 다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